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결전 헤이안쿄란 게임인데 이거 뭔 게임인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는 이렇게 해두고, 일단은 오늘은 오늘은 사운드가 지금 상황상 요렇게밖에 못하는데 다음엔 제가 사운드 제대로 나오게 할게요. 한국어로 합니다. 잠시만요. 지역은 한국. 서버를 선택할 수 있구나. 아시아 서버, 글로벌 서버. 어, 동의. 알겠습니다. 게임 시작합니다. 얘 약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 이누야샤잖아. 이누야샤. 이누야샤네? 음향사를 선택하세요? 음향사? 뭘, 뭘 해야 되냐? 뭐, 뭐가 나을까? 얘로 해볼까? 이 뒷벌씨는 뭐냐? 크리도로 하겠습니다. 크리도. 생성. 어떤 음성을 사용하겠습니까? 일본어, 중문, 한국어. 한국, 일본어로 합시다. 안녕하세요. 전 세이메이님의 식신 코하쿠예요. 음향사님의 전투 경력을 여쭤봐도 될까요? 이런 유형의 게임은 해본 적 없어. 아, 오 대오 대전? 잘해봤는데. 잘 부탁해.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서장 전쟁터 규칙. 아, 이거 약간 롤처럼 하는 거구나. 오 대오 피브이피. 근데 화면을 보니까 이누야샤가 있어. 이거 이누야샤 캐릭터를 할 수 있나봐. 이거 재밌겠다. 오, 그렇지, 그렇지.
ヘイアンキョウの戦場では正義と自由のための戦いが繰り広げられます。陰陽師様、他の陰陽師様たちと力を合わせ、式神を召喚して戦いましょう。
그래.
戦いが始まる前に戦場のルールを理解する必要。
세팅을 살짝 바꾸고.
中央にある池を挟んで味方エリアと敵エリアに分かれています。味方エリアは地図の左側、青い外観と青いエイチピーゲージが目印です。敵エリアは 地図の右側、赤い外観 と赤いエイ チピーゲージ が目印です。
기본적으로 롤이랑 똑같네요. 게임 방식은 그런데 캐릭터가 그러면 이제 어, 어, 어떤 캐릭터인지 좀 봐야지.
この他によっつの野外エリアがあり、池同様、争奪エリアです。侵入時はくれぐれもご注意ください。続いて、大陣営。
이거 건너뛰기 없나?
大 陣営は大陣営、また戦場では 味方エリアをさて、
아, 그냥 이렇게 선택하면 되는구나. 게임 플레이는 다 아는 롤 방식이니까 그냥 빨리 넘어갈게요. 계속하기.
この調子で勝つぞ。
터치해 계속하기. 뭐냐 이거. 화면 터치, 어. 튜토리얼 넘길까? 스토리가 있네? 롤인데?
何者だ。
にゃー、待ちくたびれたに
세이밍에게 복수할 날이 왔다냥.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다냥. 야,
またお前か。
또 이 녀석이군. 세이메이님께 준 교훈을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구나.
やられただけで は足りな かった。
ゃ。黙るにゃ、バカ 犬。
시끄러워, 이 멍청한 개야. 비켜냐?
告を聞かないのなら手加減はせんぞ。
충고를 무시하다니. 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세이메이님 참새야.
行きますぞ。
今回は見逃してやるけど、次は命をい ただくにゃ。
한 번만 용서해주마. 다음에 또 오면 그땐 널 가만두지 않을 거다.
あ、犬神さん、ここで何かあ った んですか？
이누가미님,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闇の中 で敵が動き始め、
어둠 속에서 적들을 움직이기 시작했군.
やっぱり生命
新たな。
넘어갑시다.
ここは生命。
아, 알았어. 몰라도 돼, 이런거.
神社の結界は、救命猫がい、
아, 알았어. 넥서스겠지. 알았다. 아, 알았다.
来たぞ、友よ。
다음에 연습해볼. 알았다. 뭐, 일로 가라고? 공격 방법. 알아, 알아, 알아. 정민열 처치하세요. 어디 있는데? 왜 못 나가냐? 정민이 어딨냐?
ズタズタにしてやろう。一瞬でな。
어, 저기 있다. 지도가 있구나. 너무 느린데? 일반 공격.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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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귀염을 업그레이드 하세요. 귀염. 가속 효과 및 일반 공격 피해량 강화로 효과가 있어요.
来たぞ、友よ。敵の兵が押し寄せてきた。
미니언이 올라갔습니다.
陰陽師ども、味方の石像を倒すのに手を貸してくれ。
적을 처치해주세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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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귀염! 나 귀엽지? 귀염! 나 귀엽지? 오케이. 욕, 육도 기억? 이건 또 뭐냐? 적의 지속적인 피해 형성 및 본인 생명치를 회복해요.
ズタ ズタにしてやろう。
아, 아.
一瞬でな。
육도 기억! 귀염!
육독이야, 뒤야. 어, 특이하네. 나성, 나생문을 업그레이드했어요. 나생문! 주변 적의 공격을 감속시키며 패시브 스킬 어쩌고저쩌고.
にゃおー。
양이 고양이 또 왔습니다. 양. 얘, 얘 싸우는 거야? 야, 가라. 궁극기 지옥의 손. 가라, 지옥의 손. 야,
初の儀。
し、しまったにゃ。
이런.
逃げようなど と思うな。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똑바로 말해라.
おとな しく結界 を攻撃した目的を白状しろ。
결계를 공격하는 이유가 뭐지?
にゃーは生 命が嫌いだにゃ。
난 세이메이가 죽도록 싫다냐. 그 흑 세이메이.
正確にはあの黒生命か。
何？
흑 세이메이가 어쨌다는 거지? 어서 말해라.
早く言え。
うん、これ以 上は喋 れないにゃ。
죽어도 알려주지 않을 거다. 어차피 곧 헤이안쿄에 어둠이 내릴 것이니까.
どうせも うじき平安京に暗闇が訪れるのにゃ。
나 고양이 오드아이 진짜 본 적이 있는데 완전 신기해.
また逃げられた。
또 도망갔군.
黒生
흑세이메이 또 무슨 짓을 꾸미는 거지?
企んでいるんだ。
우승합니다. 튜토리얼 이거 꼭 해야 돼? 그냥 붙으면 안 되나? 나중에 하자. 대전을 터치하세요. 식신대전. 매칭 시작. 내가 눌렀잖아, 매칭을. 자목동자?
やっと私の出番か。
아, 몰라. 가자.
友よ、
얘를 선택하고 실전 체험. 구독자 빨리 천 명 모아야 돼. 여러분, 방송 보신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ご体の式神が敵の結界を攻めている。
저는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합니다. 매일매일 모바일 게임 올릴게요.
中心から
이거 펜타스톰이랑 똑같네. 롤이랑 펜타스톰이랑 많이 닮았어. 알았다. 가자.
進め、時は来た。
나중에는 이 사운드 안 불편하게 제가 바꿔드릴게요. 지금 사운드가 좀 불편하죠? 어, 쏘리. 미니언 오냐? 아, 오는구나. 맞고. 어, 근접 캐릭터다. 얘, 얘? 잠깐만. 근접 캐릭터라서, 얘, 어?
오케이. 딜교 이득. 봉인기선제야.
なかなかいい出だしだ。
내가 이긴 건가? 왜? 왜 이겼지? Airborne. 오케이. 들어가시고 때리시고 도망가자. 도망스 제발요. 롤을 안 한다 했는데 롤을 또 하고 있네. <laughs> 롤 비스무리한 걸 또 하고 있잖아. 이런.
女は災いのもとでしか。
빠지고 들어가자 얘들아. Airborne 피해. 안 맞았어. 아, 얘 때리면 안 된다. 빨리 airborne. 어. 피하고 육도삼량. 와, 잡았어. 너무 쉬운 것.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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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거 레벨업 올리고 Airborne.
敵式神
요거, 요거 올리자. 자, 도망가. 좀 빼자. 빼서 쟤 잡자. 숨어있다 잡자. 이렇게 숨어있다가 야구르지 어딘지 모르겠지. 일단 뭐 먹고 먹고 지금이다. 지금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 오케이, 잡아주시고. 좋아요. 가자.
敵の石像を破壊した。
이거 포탑 파, 파괴하자.
災いのもとでしか。
에이아이가 너무 멍청한데?
敵の石像を破壊した。
파괴. 오케이, 피해, 빼, 빼, 빼. 쟤 오면, 오면 그때, 뭐야, 쟤 빨, 뭐야, 우리 편인가? 우리 편이다. Airborne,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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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까이. 나이스다. 오케이. 이거 탑 부숴자. 좋았어.
女は災いのもとでしか。
부쉈고요. 너는 큰일 났고요. 똥크만큼 해버렸지요. 가자. 온다. 우리 팀 온다. 빨리 airborne 이런 거 써서 빨리 잡아주고. Airborne 공격력 증가. 그렇지. 이거 먹고 올리고. 거의 다 왔어. 미니언이 좀 오면은 가자. 뭐야, 나 왜 이렇게 돈이 많냐?
強力な援軍が戦場に参入。
어, 빼자. 좋아. 미드 완전 털었어.
좋아, 이 넥서스만 터트리면 게임 끝이다.
女は災いのもと。
이건 뭐냐?
味方の石像が破壊された。
나는 이걸 부수고 이 게임을 끝내겠다. 이걸 부수고 이 게임을 깨... 안 되겠네? 오케이, 왔다 왔다. 우리 팀 강력한 미니언 왔으니까 이거 이겼다.
像が 破壊された。
끝. 우승. 아, 요렇게 하는 게임. 배경에는 근데 이누야샤 있던데 왜 이누야샤 없냐? 밧줄 흔들기? 흔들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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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예. 뭐야 이거. 밧줄 흔들기 뭐야 이거. 킹교히메. 난 법사 식신 킹교히메라고 해. 원거리 마법으로 폭발적인 공격을 할 수 있지만 생존 방어 능력 비교적 약해. 나랑 함께 세계를 정복하고 싶다면 소환해봐. 소환 성공. 킹교하메.
やっぱり私がいなきゃダメなんでしょう。
잘 부탁합니다. 아하. 보상도 받았고 내 이름 백랑도 주는구나. 근데 이누야샤는 안 줘? 상점. 뭐야 이거. 무슨 오버워치세요? 무슨 오버워치인 줄?
我を召喚したのは誰だ。
달마?
あと我も。
아, 또 어려워. 뭐야 이거. 신비상점. 상꼬마 백무상 흡혈귀 땅피. 뭐야. <laughs> 배경에만 이누야샤고 이누야샤는 없잖아. 배경만 이누야샤지 이거 이누야샤는 정작 없네. 아 뭐야 이거 약간 냄새가 나는데. 중국판 양산형 게임의 냄새가 강하게 나는데. 뭐냐 이거 뭔 게임이냐 이거. 정, 정보가? 자, 아무튼 결전 헤이안쿄라는 게임이었는데 해보니까 어, 정확하게 롤이랑 비슷하고 팬텀스톰, 펜타스톰이랑 비슷하, 비슷합니다. 어, 그러니까 요것도 재미는 있는데, 근데 처음에 그 일러스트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누야샤 보고 이누야샤 있는 줄 알았는데 이누야샤는 없고 그냥 <laughs> 이누야샤는 앞에다 붙여놓은 것 같아요. 뭔가 이 냄새가 나는 똥망 게임 같은데 <laughs> 여러분도 해보고 싶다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캐릭터들은 잘 만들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